최근 방송된 제이티비씨 인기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 김호중이 깜짝 등장해 시청자와 엠씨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등장 순간은 마치 오래 기다려온 친구가 돌아온 듯 스튜디오에 큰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김호중이야! 라고 외치며 반가워하는 엠씨들의 얼굴은 웃음으로 가득했고 스튜디오 전체는 환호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이날 방송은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고, 이는 김호중의 오랜 공백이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아쉬움을 남겼는지 반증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김호중의 등장 자체만으로도 큰 기대를 모았지만 방송 내내 보여준 그의 유쾌하고 따뜻한 매력은 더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호중은 등장하자마자 특유의 유머와 재치 있는 입담으로 엠씨들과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추었고, 그의 위트와 순발력은 출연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오랜만에 방송에서 만난 그였지만 예전처럼 친숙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프로그램의 흐름을 이끌어갔습니다. 김호중은 이날 방송에서 자신의 최신곡과 더불어 이전에 사랑받았던 히트곡들도 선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스튜디오에 울려 퍼지자 모든 출연진과 관객들은 일제히 감동에 젖었고 스튜디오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독특한 보이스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그의 진가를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엠씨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음악적 역량과 열정에 다시 한번 감탄했고 그의 가창력이 여전히 탁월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방송 후 시청자들은 김호중의 출연에 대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컴백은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겼습니다. 특히 방송 내내 그가 엠씨들과 만들어낸 케미스트리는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고 그의 재치 있는 대화와 웃음은 방송의 재미를 한층 높였습니다. 김호중의 유쾌한 성격과 따뜻한 모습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면모를 넘어서 예능인으로서의 가능성까지 보여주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할 가능성도 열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앞으로의 방송에서도 많은 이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특히 이번 방송은 김호중의 출연료에 대한 소식으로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의 수익이 여전히 높은 이유는 그의 인기가 여전히 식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그의 출연이 가져온 긍정적인 반응에 힘입어 향후 정기 출연을 논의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호중의 출연이 프로그램 시청률 상승에 큰 기여를 했기에 그의 재능과 매력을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선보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김호중의 팬들에게도 반가운 소식이 될 것이며 앞으로 그가 아는 형님을 통해 보여줄 다양한 모습에 대한 기대감도 증폭되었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는 김호중이 오랫동안 기다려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제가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말하며 진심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의 말에 엠씨들은 물론이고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깊은 감동을 받았고 시청자들도 그 순간만큼은 김호중과 더욱 가까워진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날 김호중은 최신곡을 소개하며 스튜디오를 열광하게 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무대와 강렬한 감정 표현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노래가 시작될 때마다 스튜디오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그가 오래전 히트곡을 부를 때에는 출연진과 관객들이 모두 함께 따라 부르며 그를 응원했고 이를 통해 김호중의 음악적 영향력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한 곡 한 곡을 부를 때마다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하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중의 컴백은 단순히 한 번의 출연에 그치지 않을 전망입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그의 출연이 큰 반응을 얻자 앞으로 그의 출연을 정례화할 가능성을 두고 논의 중입니다. 이는 김호중의 팬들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시청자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고 더 많은 방송에서 그의 활약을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김호중은 방송에서 팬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로 자신의 최신곡을 소개하고 과거의 히트곡들을 다시 불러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스튜디오에 울려 퍼질 때마다 모든 출연진과 관객들이 환호하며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고 이를 통해 팬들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호중의 출연은 또한 엠씨들과의 케미스트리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엠씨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졌고 그와 엠씨들 간의 유쾌한 대화와 따뜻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서로의 장점을 잘 살리며 프로그램에 새로운 재미를 더해간 김호중은 이제 아는 형님의 진정한 가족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따뜻하고 유쾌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했고 그로 인해 새로운 팬층을 형성할 가능성도 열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김호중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면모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의 역량도 발휘하며 다양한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그는 특유의 유머와 매력으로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고 그의 다채로운 매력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그의 컴백은 단순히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제이티비씨뿐만 아니라 한국 예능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현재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컴백을 반기며 그의 팬미팅이나 콘서트 계획에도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팬들과 김호중 간의 교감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김호중의 다음 활동에도 큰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싶다는 의지를 여러 인터뷰를 통해 밝혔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곡 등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시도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확장하는 기회가 될 것이며 팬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호중의 컴백은 아는 형님뿐만 아니라 제이티비씨와 한국 예능계 전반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는 방송을 통해 자신의 예능감과 노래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고 앞으로의 방송에서도 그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특히 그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그를 향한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호중의 컴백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닌 그가 음악과 예능에서 이루어낸 지속적인 도전과 성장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예능 활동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많은 이들이 그의 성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